지금 보시면은 오늘 그 서초동 법원 앞에, 서울중앙지법 앞에 그 제가 오른쪽에 이재명은 무죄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를 지지하는 분들, 그리고 반대편 인원도 상당했다고 합니다.
네.
이재명 구속, 이재명 대표를 반대하는 국민의힘 지지자로 보이는 그런 분들의 그 양쪽 세력이 부딪히는 모습들이 보였었는데요. 결국 결과는 이렇게 됐습니다. 김문기 백현동 관련 허위사실 공표, 이재명 대표 항소심에서 무죄, 이렇게. 근데 보통 처음에 두 시 직후에 그 결과가 나올 줄 알았거든요. 그 주문부터 발표하고 그 다음에 보충 설명이 나올 줄 알았는데 꽤 오래 걸렸습니다.
네.
그렇죠? 예, 결국은 그래서 어, 무죄. 저희는 처음에 예상할 때 지난번 그 일 심 때, 일 심 때 형량이 너무 높았기 때문에 뭐 당연히 무죄로 한 번에 가면 좋겠지만 한 번에 무죄로 갈 수 있겠느냐.
음,
물론 당연히 어제 저희가 짚은 것처럼 당연히 논리적으로 따지면 무죄지만 그래도 뭐 벌금형 정도가 나오지 않겠느냐.
음.
또 벌금 팔십만 원 설도 좀 있었는데 뭐 너무 다행스럽게 한 번에 무죄가 나왔습니다. 네.
예, 어제 제가 판사가 양심에 코털이라도 있으면, 코털이라도 하나라도 났으면은 무죄를 할 거다라고 얘기했지만 그 말 취소합니다. 이분은 그냥 양심의 코털 하나 정도가 아니라 아, 오늘 그 판사들은 양심이 아주 그냥 충만하신 분들이 아닌가, 진실된 분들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네.
예, 아까도 오후에 방송을 하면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오늘 무죄가 일단 나올 것 같다는 얘기들은 많이 있었어요.
상, 네.
제보 내용 중에서. 근데 무죄가 나오자마자 정광석화 같이 검찰은 항고를 할 것이고, 그리고 한덕수 국무총리가 이번 주 안에, 이번 주 안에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네. 음. 네.
그리고 마은혁 재판관으로 하여금 헌법재판소의 보수 세 명 재판관이 마은혁 재판관도 탄핵 심판에 참여해라 라고 이제 주문을 넣어서 마은혁 재판관이 본인 스스로 기피를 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자료를 들여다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물리적인 시간 때문에 자료를 들여다볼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는 사월 어, 십팔 일 날 두 명의 헌법재판관이 임기가 만료되기 이틀 전 사월 십육일 날 선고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얘기를 받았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이대로 되는 거 아니야? 앞에 그 관련된 내용을 한 1시간 가까이 읽어줬잖아요.
네.
원래 두 시에 선고를 해준다고 해서 두 시부터 저희가 이제 어, 생방송을 하려고 예약을, 예약을 걸어놓고 있었는데 한 시간 동안 내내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네. 예, 스탠바이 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서 야, 이거 오늘 잘못되는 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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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들어보니까 전반적으로 무죄 취지로 쭉 설명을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이거 무죄가 나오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죠.
음.
네, 아주 떨리는 시간이었는데 보여주시면 이재명 대표가 손 딱 흔들면서 어 이제 인사, 선고 인사하는 이재명 대표의 모습인데, 저는 너무 밝은 모습을 보여줘서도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네.
산불도 있고 하니까. 그런데 되게 단호한 모습으로 이제 인사를 했었고, 그리고 보시면은 이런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래서 검찰, 검찰이 이재명 잡기 위해서 사건을 조작했다. 그래서 그 이 소모된 이재명 하나 잡기 위해서 소모시킨 이러한 검찰의 역량을 국민의 삶을 개선시키는 데 좀 써라, 이런 메시지를 전했거든요. 그 인사말하는 영상을 좀 보시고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진실과 정의에 기반해서 제대로 된 판결을 해주신 재판부에 먼저 감사드립니다. 한편으로 이 당연한 일들을 이끌어내는데 이 많은 에너지가 사용되고 국가 역량이 소진된 것에 대해서 참으로 황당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검찰이 또 이 정권이 이재명을 잡기 위해서 증거를 조작하고 사건을 조작하느라 썼던 그 역량을 우리 산불 예방이나 우리 국민들의 삶을 개선하는 데 썼더라면 얼마나 좋은 세상 됐겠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이 많은 사람들이 이 일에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모여 있는데, 사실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 산불은 번져가고 누군가는 죽어가고 경제는 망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검찰도 자신들의 행위를 좀 되돌아보고 더 이상 이런 국력 낭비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필귀정 아니겠습니까?
또 오늘 이재명 대표가 나오셔가지고 좌우에 있는 이제 응원하는 시민들에게 구십 도로 깍듯이 인사를 하는 모습이 참 인상이 깊었습니다.
네.
네.
오늘 판결문이 굉장히 좀 의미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쭉
네.
네, 네,
보니까 우리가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한덕수 총리 기각할 때는 내용이 그랬잖아요.
네,
어, 위헌은 맞지만 파면을 할 정도는 아니다라고 하는 단서 조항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지만, 네,
위헌은 맞지만. 근데 오늘 이재명 대표의 판결문에는 그동안에 검찰이 이야기했던 불법 조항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부정해버렸어요.
네, 예, 예,
예, 거짓이 아니다. 허위 사실이 아니다. 그래서 아주 깔끔하게 죄를 지은 게 전혀
네.
아니다.
없다라고 판...
부원장님 짚어주신 대로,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죄를 저지른 건 맞는데 그것이 어떤 그 죄로 성립할 때까지 이르지 않는다가 아니라 아예 일심 재판부의 판단처럼 없다.
네. 죄 자체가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을 죄로 볼 수가 없다 라고, 그러니까 행위가 아니라 어떤 인식에 대해서는 거기는 죄를 물을 수가 없다.
네. 음. 음.
이것이 이심 재판부, 항소심 재판부의 어떤 그 정리, 그러니까 핵심적인 판결 요지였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게 대법으로 상고심으로 가더라도 대법관들이 이 판결을 뒤집으려면 논리를 만들기가 굉장히 어렵게끔 죄가 전혀 없다라고 해버렸거든요.
네네. 네네. 예, 그렇습니다.
거기에 맞는 논리를 했고, 뭐 여지를 남겼으면, 예를 들면 파면에 이를만 하지 않다 그랬으면 자기들은 아, 이건 충분히 파면할 만해 라고 하면 되는 거지만, 지금 이심의 판결 자체는 아예 거짓이 아니고 허위사실 유포한 적도 없다라고 해버려서 그것은 굉장히 깔끔하게 털어내 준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 글자를 보려고 저희가 너무도 기다렸습니다. 주문, 원심 판결을 파기한다. 그리고 피고인은 무죄, 이렇게 판결문 주문이 정확히 나와 있고, 이제 윤석열 탄핵에 대한 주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그것만 보면 될 것 같고, 요거 제가 연합뉴스에서 잘 정리해서 좀 가져왔거든요.
음.
그러니까 일 심에서는, 일 심에서 두 개 무죄가 됐던 게 뭐였냐면은, 어, 지금 보시는 대로 김문기와 골프 치지 않았다라는 얘기, 그리고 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경기, 경기도 성남시 백현동에 그 백현동이라고 우리 많이 좀 얘기했죠.
음.
백현동 이슈라고. 한국식품연구원 용도 지역의 그 지역의 상향 변경이, 상향 변경이 국토교통부 협박에 의해서 이루어졌다. 요 두 마디 가지고 일 심에서는 징역형을 내렸거든요. 여기 관련해서 어제 이인혜 대변인께서 정확히 두 가지를 짚어주셨는데
네.
네.
그 두 가지 모두 오늘 무죄로 일 심에서 뒤집어졌습니다. 예, 부원장님 조금 보태주시죠. 예.
뭐 다른 거 못하는 거보다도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사실 지방자치단체장 입장에서 무서운 정부 부처들이 몇 개 있어요.
네.
네.
그 첫 번째가 또 국토부고요.
네.
두 번째가 행안부고요. 세 번째가 복지부 같은 데입니다.
네.
왜 그러냐면 국토부는 대형 개발 사업과 관련된 일들을 컨트롤하잖아요.
네. 네.
국토부에 밉보이면은 지역의 주요 개발 사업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불이익을 줄 수가 있어요.
네.
그럼 자치단체장이 국토부하고 사이가 틀어져가지고 그런 거 못하면 주민들은 봐주질 않습니다.
네.
아, 무능한 사람으로 해버리죠. 복지부는 복지 예산이라고 하는 건 굉장히 크잖아요.
그렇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지방정부 평가 업무를 담당하고 있어요. 당연히 그런 곳에서 지들이 점잖게 했든 뭐 했든 그 압력이고 그런 공문을 받았으면 당연히 단체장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압박감을 느낍니다.
느꼈을 것이다.
아, 저 말에 동의하고 싶진 않지만 안 들었다가는 불이익이 올 것 같고 마지못해 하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건데
네.
음.
그, 그 느낌을 이야기한 걸 가지고 허위사실이라고 얘기를 해버리면 그건 전제 자체가 잘못돼 버린 거고요.
그렇습니다. 네. 일 심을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 이겁니다. 일 심에서는 그 검찰과 일 심 재판부에서는 백현동에 대한 이재명 대표 이야기가 어떤 그 국토부의 근거 있는 협박, 그러니까 근거를 두고 자기가 그래서 그거를 보고 뭐 용도를 바꿨다 얘기인데, 오늘 이 심 재판부에서는 그것이 아니라 당시 성남시장이었던 이재명 대표가 충분히 협박으로 느낄 만한, 그렇게 인식할 만한 어떤 타당한 이유가 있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거짓말을 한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죄를 묻는 것은 잘못되었다. 그래서 요 국힘이 공개했던 요 사진, 어제 요 사진 얘기도 우리가 했었잖아요. 그죠, 부원장님?
네.
그 이게 열한 명이었나요? 열한 명의 단체 사진이었는데 이렇게 세 명만 이렇게 확대를 시켜.
이기영 씨가 원래 잘라서 쓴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잘라 쓴 거는
그 사진을 좀 보여드리면, 예, 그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기영 씨가 잘라서 쓴 거. 그 국민의힘에 있었다가 요, 요, 요 분이거든.
네, 예, 맞습니다.
이기인이라는 이 사람.
네, 맞습니다.
네,
이 사람이 이제 사진을 잘라서 쓴 건데 열한 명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열한 명이 골프를 친 단체 사진에서 네 명 부분만 딱 잘라서 쓴 건데 아까 그 선거, 아까 저 이심 결과가 발표되고 나서 본인의 페이스북에 저렇게 글을 썼나 봐요.
네,
졸지에 제가 사진 조작범이 됐네요. 옆 사람에게 자세하게 보여주려고 화면을 확대하면 사진 조작범이 됩니까? 뭐 이러면서 뭐라고 썼어요.
네.
네.
확대를 한번 해보자고요. 졸지에 제가 사진 조작범이 됐네요 하는 부분에서 제가 사진 조작범이라는 부분만 확대해 보면
네.
네. 아래같이 됩니다.
제, 그렇죠.
조작범으로, 조작범이네요.
제가 사진 조작범 그렇게 보이잖아요.
예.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걸 확대하면 의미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어제 이 자리에서 저희가 설명을 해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세 명만 포커스에서 두면 이 세 명이 상당히 친해 보일 수 있는데 처음 보는 사이라도 그렇게 일부러 확대를 해버리면 사진의 의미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네.
그 아니, 뭐하러 그렇게 해?
네.
그러면 네 명에서 김문기하고 이재명 대표
네네.
네.
있는 부분만 두 명 요렇게 잘라가지고 요렇게 <laughs> 잘라가지고 확대하면 딱 두 명인데 뭘 뭐하러 또 어렵게 네 명으로 이렇게 해요.
어, 그, 뭐 그 생각도 했습니다.
참.
어제 최혁진점에서 저랑 이인혜 대변인만 이제 두 명만 확대하면 또 의심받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적당히 마사지한 건데요.
네. 네네.
오늘 어쨌든 판사가 국민의힘이 조작한 거 맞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생각을 해보면 성남시장 정도 되는 큰 지자체장이 딸랑 세 명만 데리고 출장 갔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성남시장이 특별히 아끼는 사람들이구나 이렇게 돼요.
네. 네.
그렇겠죠. 네.
한 열 명 이상이 가 있으면은 아, 관련 업무 부서 담당자들을 다 데리고 출장을 갔나 보다 이렇게 되잖아요.
네. 아, 열린공감티비에 들어온 제보도 이재명과 윤석열을 함께 날린다.
예.
이게 이제 첫 번째 이들의 계획이었는데 오늘 그게 완전히 아그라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구분홍선 넘었다고 말씀드렸던 것이 그들의 첫 번째 계획의 약 칠십 퍼센트를 무너뜨린 거예요, 오늘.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판결, 오늘 오후 판결에서 우리가 우려했던 어떤 판결 결과가 이심에서도 이어지고, 그리고 그 다음에 윤석열을 날려서 윤석열, 이재명이 동시에 날아간, 그래서 윤석열, 이재명이 모두 무대에서 사라진 상태에서 대선이 펼쳐지게 된다, 그런 우려를 했었는데, 일단은 이재명 대표가 그 이인제를 완전히 넘어서는 피닉스가 돼버리면서
예.
음.
어, 이제는 이재명이라는 변수가 아니라 상수가 다음 대선에서는 돼버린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다음 정부가 만약에 이재명 정부가 들어선다고 한다라면은 어, 오 년 동안에 내란 공범 정당에서 활동했던 의원들 한 명 한 명을 어, 이재명 대표 털듯이 그렇게 털어야 돼.
네. 네. 아, 예.
어, 그냥 공평하게 뭐 더 할 것도 없이 압수수색
네. 똑같이 공평하게. 예.
똑같은 잣대로.
한 백, 백 번씩만.
백 번 정, 백 번씩 공평하게 해야 돼. 음.
어우, 그건 뭐 정말
그거는 뭐 한마디로 그거는 저기 뭡니까?
보복 정치가 아니죠.
보복이 아니에요.
예.
내란 공범 정당에 소속되었다는 이유만으로,
아,
예.
예.
내란당이니까.
공범이라는 이유만으로
네, 네.
그렇죠.
내란죄를 적용시켜서 한 명씩 한 명씩 똑같이 백 번씩만 하면
예.
같은 잣대로.
돼. 그게 어떻게 보복이에요, 그죠?
예.
그럼 국민들이 다 느끼겠네요.
네.
아, 우리 법이 드디어 만인의 평등해졌구나.
그렇지. 그렇죠.
그렇다.
네.
아, 야.
네. 이재명 대표가 페이스북에 이런 메시지를 남기고 안동 현장으로 가셨다고 합니다. 제가 간단하게만 좀 읽어드리면 어, 두 번째 단락부터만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뭐 인사를 하시고 감사하다고, 개인적 고난은 한 차례 넘겼지만 산불 피해로 인한 국민의 고통을 떠올리니 걱정이 앞섭니다 라고 하고, 마지막 보시면 안동으로 바로 가셨거든요. 안동으로 갑니다 라고 하고 마지막에 하루라도 빨리 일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저는 이런 반응이 상식적이지만 오늘 너무 승리에 뭐 만끽하는 모습 안 보이고 바로 네,
아니 뭐 당연히 이재명 대표는 저런 메시지를 남기고 오늘 또 그 산불난 현장으로 달려가신 거는 되게 잘하신 겁니다.
네,
저분은 저렇게 이제 발언을 하셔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
맞습니다. 네,
네.
우리는 또 우리가 해야 할 말이 있는 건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이제 보복이 아닌 거고, 당연히 그렇게 해서 정말 이 법의 준엄함, 법의 공평함을 제대로 보여줘야 됩니다.
그렇죠.
문제가 뭐냐면 저쪽, 즉 그 국민의힘이 저렇게 저런 식의 말, 발언들을 해와 수밖에 없었고, 저렇게 또 자신들이 입, 입에서 나오는 대로 떠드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는 아무리 뭐라고 해도 저쪽 민주진보 진영은 그냥 양반이고 아무도 보복 안 해.
음.
어. 그리고 정권 바뀌면 뭐 화합이니 통합이니 이런 말만 해. 그러니까 우리는 뭐 별 쇼를 다 하고 별 얘기를 다 해도 안전해 라는 생각을 아주 오랫동안 고착화되어 있고, 이들이 그, 그렇지 않다.
네.
니들도 결국 잘못하면은 다 감옥 간다 라는 걸 제대로 보여줘야 되는데, 그 제대로 보여줄 사람이 이제 산 겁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요. 쟤네들은 아주 국민들을 가스라이팅 하는데 지들이 만약에 법적으로 문제가 생겨가지고 궁지에 몰리면 뭐 관용의 정치가 필요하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택도 없는 얘기. 관용은 사회적 약자나 취약계층이나 어려운 분들을 돌보는 게 관용이지, 누릴
법대로. 네.
맞습니다.
네.
거 다 누린 놈들이 무슨 관용이에요.
네.
어? 국민 앞에서 평등한 법, 법조치를, 법처분을 받아야죠.